아, 네, 웰컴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또 두 친구가 새로 왔죠? 그리고 우리 두 친구에게 웰컴 하고 인사 한번 해볼까요? 웰컴. 여러분, 웰컴이라는 그게 인사가 환영 인사잖아요. 음, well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왜? 우리 영어 선생님도 계시지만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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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다. 바라다. Come? 오, 맞았어. 오다. 그래, 바라다. 바라, 오다. 맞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웰컴이라는 것은 바라는 손님의 뜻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웰컴이라는 말씀 가지고 우리가 환대에 대해서 성품을 한번 우리가 배우도록 할 거예요. 우리 서로 같이 이렇게 웰컴 인사하면서 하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죠? 선생님도 좋아요. 전도사님도 좋아요. 음, 그래서 기분도 되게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말씀을 한번 정확하게 더 들어가서 볼 건데, 우리, 우리 사 주 동안 우리 배운 하나님의 성품은 어떤 성품이었어요? 선하심. <laughs> 우리가 사 주 동안 배운 하나님은 선하심이잖아요. 그쵸? 음, 우리 오늘 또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환대에 대해서 우리를 성품에서 우리를 또 가르쳐주고 있는데, 우리 환대 같은 경우에는 처음 보는 낯선 사람이라도 반갑게 맞이하며 따뜻하게 대접하는 것을 환대라고 해요. 환대. 음, 환대가 뭐라고요? 예, 맞아요. 우리 환대에 대해서 한번 하나님의 성품을 환대에 대해서 한번 우리 배우도록 할 건데, 우리 아까 우리 창세기도 읽었잖아요. 그쵸? 음, 지금 여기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인사, 이렇게 무릎 꿇고 있는 사람이 누군 것 같아요? 맞았어요. 아브라함이에요. 지금 아브라함이 지금 마블레 지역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 밑에서 저기 앞에 있는 세 사람 서 있는 걸 보고 달려가서 지금 무릎 꿇고 절하고 있죠. 네, 영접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이고. 영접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무 땅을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지금 쉬면서 하룻밤 묵으라고 <laughs> 쉬라고 지금 영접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이걸 환대라고 해요. 우리가 음, 환대. 음, 환대는 낯선 사람이긴 하지만은 그거를 잘 대접할 수 있는 것을 환대라고 해요. 그쵸? 음, 근데 그뿐만 아니에요. 또 아브라함은 지금 이것뿐만 아니라 그 사라 와이프, 와이프 부인한테 지금 장마에 가서 사라에게 뭘 부탁했죠? 우리 성경 본문 읽었죠? 뭘 부탁했죠? 뭐를 만들라고 했죠? 떡. 맞아요. 떡을 만들라고 했고 또 기름진 송아지를 하인에게 맛있는 요리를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요리를 만든 요리를 이렇게 대접하고 있고 또 우물가에 씻은 그 물을 발을 씻으라고 손님에게 대접하고 있어요. 이것을 자기 가지고 있는 것까지도 남을 베풀고 풍성하게 해줄 수 있는 것도 이것도 환대라고 해요. 음. 전도사님이 환대가 뭐라고 했죠? 대접하는 거예요. 그쵸? 우리가 대접하는데 우리가 더 정확하게 한번 본문을 통해서 한번 더 알아볼게요. 음. 지금 이렇게 지금 환대를 하고 있잖아요. 그쵸? 음, 이렇게 환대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 본문에서 아까 전에 히브리서 삼 장 이 절에서 한번 본문 한번 볼까요? 십삼 장 이 절. 아니요. 히브리서. 네. 음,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크게. 음, 그럼 전도사님 읽어볼게요. 손님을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 대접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아멘. 지금 이분들을 지금 부지 중에서 지금 대접하고 있어요. 부지중이 뭘까요? 음, 지금 부지중이라는 거는 지금 이거 이분들이 천사라는 걸 모르고 이분은 세 사람을 지금 대접한 거예요. 음. 근데 우리가 아, 높은 사람이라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은 우리가 대접하는 거는 환대하는 거는 쉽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가 음, 잘 모르는 사람, 낯선 사람이라든지 어, 음, 그리고 또 어려운 사람 있을 때 우리가 환대하는 건 어때요?
곤란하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우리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낯선 사람이라든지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은 음, 대접하고 음, 그쵸. 맞아요. 하나님도 우리를 멀리 이렇게 떠나가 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가까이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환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그 환대 성품을 닮아서 불쌍하고 어렵고 또 음, 낯선 사람들을 환대해야 돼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더 본문을 앞에서 더 나가보면 우리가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 한번 말씀 한번 이걸 보고 형제들아 사랑하기를 계속하고라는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 말씀 있어요. 형제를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계속하고라는 말은 여러분 많이 들었죠? 음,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고 계속하라는 거는 우리 안에 믿음에 있는 교회 안에 있는 형제들, 우리 사람, 그 우리 친구 옆에 있는 친구들, 자매들 이렇게 서로 사랑하고 위해주고 또 안아주고 이렇게 환대해주는 것을 하나님께서 바라세요. 근데 우리가 사랑 없이 우리가 이렇게 환대하고 베풀면은 어떨까요? 어떨까요? 기쁠 것 같아요? 우리가 사랑 없이 우리가 환대를 하는데 기쁠 것 같아요? 그럼 거짓말이 거짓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제를 사랑하기를 계속하라고 그 안에 환대, 사랑으로 환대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그러면 히브리서 십삼 장 삼 절 말씀 여기 본문에 한번 앞에 보고 읽어볼까요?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네, 우리가 음, 가, 갇힌 자, 함께 갇힌 것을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은 자를 생각하라. 이 말은 복음 좀, 복음, 복음을 전하다가 갇힌 사람들을 이렇게 학대받거나 그런 사람들을 환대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또 그 입사, 그 사람 입장을 반대로 생각해서 그 사람이 마음을 한번 헤아, 헤아리고 또 그것들을 마음속으로 깊이 생각하면서 입장을 생각하면서 음, 그럴 수 있구나, 맞아 하면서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것들을 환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본문처럼 우리가 이렇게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은 자를 생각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자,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들었는데 우리가 환대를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했죠?
대접하고 낯선 사람이라도 대접하고 대접하는 거예요.
맞아요. 우리 오늘 두 친구가 오늘 왔어요. 새로운 친구가 두 친구가 왔어요. 그러면은 우리 새로운 친구 두 친구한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환대해요.
환대해야 돼요. 우리 어떻게 환대해줘야 될까요?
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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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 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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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아, 아, 그.
아, 그거 뭐, 그거 뭐, 그거 뭐? 어서 와, 잘 왔어 하고 반갑게 인사해줘야 되겠지. 그리고 또 어떻게 해줘야 될까?
맞이해줘요.
맞이해주고 우리 교회는 어떤 곳이다 하고 알려줘야 되죠. 그쵸? 그러면은 이 두 친구는 어떨까요? 마음이 뿌듯할 거, 또 좋을 것 같지. 맞아요. 그게 환대예요. 맞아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된다고 또 말했죠? 낯선 사람을 보면, 어려운 사람을 보고 대접하고 가까이 가서, 맞아요. 그렇게 하는 것을 환대해요. 그것이 우리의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성품을 닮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더 어떤 마음을 갖고, 맞아요. 우리가 성품을, 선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담고 우리가 매일매일매일 기도하고 말씀으로 묵상하고, 오늘 교회 와서 제일 먼저 기도했던 사람, 기도했던 사람, 기도했던 사람. 맞아. <laughs> 영진이 기도했어요? 깜빡했어요? 음.
일주일마다 기도하는 거야?
교회 와서. <laughs> 네, 아, 이제 다음 주에는 우리 기도 잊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 먼저 하는 거 잊지 말고, 알았죠? 음, 우리가 오늘 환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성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우리가 항상 그 불쌍한 사람이든 어려운 사람이든 또 우리가 알고 있든 모르든 사람이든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갖고 환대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매일매일 노력하고 또 말씀과 묵상으로 나가길 우리 기도하고 그렇게 해요.